경기 남부를 비롯한 수도권에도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평택에서는 집중호우로 세교 지하차도와 모곡동 일원 등에서 대규모 침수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올해도 여름철 폭우가 예고되면서 시민들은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최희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여름 평택 세교 지하차도는 두 차례의 집중호우로 순식간에 물에 잠겼습니다. 완공된 지 오 년밖에 되지 않은 이 지하차도는 폭우가 내릴 때마다 통행이 전면 통제되고 차량이 고립되는 위험한 상황이 반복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출근길 시민들은 갑작스런 침수로 우왕좌왕했고 현장에는 급히 대피하는 차량과 발길을 돌리는 주민들로 혼잡이 이어졌습니다.
많이 불안하고요. 겁도 나고요. 뭐 운전하다가 혹시 시, 이제 세교 지하차도 지날 일이 있으면 어, 차에 갇히고 그런 위험한 상황이 생길까봐 어, 많이 걱정이 되고요. 어, 관련 기관에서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모곡동 일원 역시 집중호우로 도로와 주택이 물에 잠기고 일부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배수로와 펌프시설 등 수방 인프라가 부족했던 데다 도일천 범람과 하천 정비 미흡까지 겹치면서 피해가 더 커졌습니다.
회사 전체가 잠겼고 그다음에 지하까지 다 잠겨가지고 제품, 제품 피해가 엄청 많고 지금 현재 여기 앞에 좀 앞에 있는 주차장까지를 뭐 물에 다 차가지고 한 삼십 대 정도가 물에 잠겼어요.
실제로 지난해 평택시에는 삼백 건이 넘는 침수 피해가 접수됐고 주택과 상가, 농경지, 도로, 차량 등 피해 유형도 다양했습니다. 임시복구와 점검만으로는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이곳 도일천 상류는 브레인시티 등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들 공간이 크게 줄었습니다. 집중호우가 내릴 때마다 빗물이 하천으로 몰리면서 배수시설이 감당하지 못해 침수 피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수관 노후와 배수 불량 등 구조적 문제도 여전히 방치돼 있어 근본적인 개선이 시급합니다.
여기도 막고 저쪽도 막고 그래서 일단 또 자체적으로는 차수막을 지금 현재 이제 구매해가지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대비해서 올해 틀림없이 백 퍼센트 홍수 피해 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같은 피해 재발을 막기 위해 평택시는 올해 삼월부터 전담팀을 꾸려 도일천 준설과 저류지 확대, 임시 펌프시설 설치 등 장단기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후변화로 인한 국지성 집중호우와 도시 침수 위험에 선제적 대응을 위해 배수 펌프장을 신설하고 노후 하수관거 정비 등 다양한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침수 취약 지역을 중심으로 사전 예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침수 피해에 시민들은 임시방편이 아닌 실질적이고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최희재입니다.